퀴즈. 부부들이 가장 많이 꼽는 이혼 사유 일 위가 무엇일까요? 보통 외도나 돈 문제를 떠올리기가 쉬운데요. 정답은 성격 차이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서로 안 맞아 라는 이유가 우리나라 이혼 사유의 일 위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결국 너무 다른 성향 때문에 갈등을 못 좁혀 헤어진다는 말인데요. 그렇다면 흔히 하는 말처럼 반대끼리 끌린다는 얘기, 과연 진실일까요? 거짓일까요? 오늘은 결혼 엑스파일 실체를 파헤쳐봅니다. 여러분 혹시 내 이상형은 나랑 정반대 타입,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데이터는 반대를 향해 고개를 젓습니다. 오엑스 퀴즈 하나 더 갈게요. 커플은 대부분 서로 닮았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 심리학적으로도 맞고 통계적으로도 맞아요. 미국 콜로라도대 연구진이 백 년간 수백 명의 커플의 특성을 분석한 결과 커플의 특성 중 무려 팔십이에서 팔십구 퍼센트가 유사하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반대로 뚜렷이 정반대인 경우는 고작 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믿기 힘들 정도로 높죠? 정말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이 과학적 사실로 드러난 셈입니다. 이 연구는 정치 성향, 종교관, 음주 습관, 교육 수준 등 백삼십여 가지나 되는 특성을 조사했는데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를테면 술을 즐기는 사람은 술 좋아하는 사람끼리 만나고 술 안 마시는 사람은 서로 안 하는 사람끼리 잘 만났습니다. 또 학력 수준이 비슷한 커플, 종교가 같은 커플이 많았습니다. 심지어 몇 명과 사귄 적이 있는지, 어릴 때 모유수유 받았는지와 같은 생소한 부분까지 커플 간 비슷한 경향을 보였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라이프스타일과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들이 커플이 되는 경우가 압도적이라는 거죠. 물론 모든 요소가 꼭 맞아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성격적인 면에서 예외도 있었어요. 내향적인 사람의 만남은 딱 동전 던지기 확률, 즉 오십 대 오십 정도로 무작위였다고요. 연구에서도 외향성이든 내향성이든 상관없이 비슷하게 커플이 된다, 사실상 동전 던지기와 같다라고 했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엠비티아이로 연애 운명 점치기는 큰 의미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요즘 엠비티아이 궁합 이야기 많지만 한 설문에서도 엠비티아이는 연애 상대 선택에 중요하지 않은 정보 하위권으로 나왔습니다. 결국 T든 F든 J든 P든 성격 조합은 결정적인 것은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건 가치관과 생활 패턴의 큰 그림이 얼마나 통하는지라는 사실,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닮은 사람을 좋아할까? 이렇듯 현실에서는 끼리끼리 모인다는 경언이 맞는 걸로 나오는데요. 심리학적으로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간단히 말해 나랑 비슷한 사람에게 더 끌리는 인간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퀴즈! 사람들은 자기와 취향이나 의견이 비슷한 사람에게 더 호감을 느낀다. 오, 엑스?
정답은 O입니다. 당연하다고 느끼시죠? 심리학에서 이것을 유사성, 매력 효과라고 부릅니다. 나랑 공통점이 있는 사람을 만나면 묘한 안도감과 친밀감이 들기 마련이에요. 예를 들어 처음 만난 상대와 고향이 같거나 좋아하는 밴드가 같다면 왠지 모르게 금세 통하는 것 같다 느껴보신 적 있으실 것 같아요. 심지어 사소한 공통점이더라도 상대방과 내 본질을 공유할 거라는 착각을 일으켜서 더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한답니다. 반대로 중요한 가치관이 충돌하면 대화 자체가 스트레스라 관계 발전이 어려워지죠. 결국 서로 통한다는 느낌의 호감의 핵심이라는 게 여러 연구로 입증되어 왔습니다. 또 하나, 확증 편향이라는 개념으로도 설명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은 자신의 신념을 확인시켜주는 정보나 사람을 더 좋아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내 의견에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라고 맞장구 쳐주는 상대에게 끌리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반면 내 말마다 난 다르게 보이는데? 라고 <laughs> 반박하는 상대와는 오래 있기 힘들겠죠? 그래서 연인 사이에는 첨예한 반대 성향보다 공통분모가 많을수록 갈등이 적고 심리적으로 편안합니다. 실제로 앞서 봤듯이 너무 다른 성격, 성격 차이는 결국 갈등으로 이어져 이혼 사유 일 위가 되고 말아요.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나와 비슷한 사람에게 안정감을 느끼고 오래 함께할 수 있다는 본능이 자리한 것 같습니다. 진화 심리학적으로도 비슷한 배경의 짝을 찾는 건 생존에 유리했을 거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우리가 로맨틱 코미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종종 정반대인 남녀가 티격태격하다가 사랑에 빠지는 클리셰가 나오죠. 예를 들어 한 명은 까칠한 도시남, 한 명은 순박한 시골 여자 설정. 서로 부족한 부분을 맞춰주고 변화시키는 사랑이라니 참 드라마틱하고 로맨틱합니다. 근데 현실의 커플들은 어떨까요? 현실에선 영화 같은 극단적인 반대 성향 커플은 드물 뿐만 아니라 설령 이어진다고 하더라도 오래가기 힘든 경우가 많아요. 인터넷 밈에도 이런 말 있죠? 반대 성향이 끌린다고 자석이냐? 플러스극 마이너스극 끌리듯 완전 반대인 사람이 척 붙는 일은 현실에서는 거의 없다는 자조적인 농담인데요. 실제 커플들을 보면 처음엔 신선했던 차이가 나중엔 갈등으로 폭발하는 사례를 많이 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삼십 대 직장인 A씨 커플은 연애 초반에 난 집순이, 그는 여행광이라 끌렸어요. 서로 다른 세계를 보여줬거든요. 했지만 일 년 뒤엔 여행 안 간다고 싸우고 간다고 싸우고 결국 권태기가 왔다고 합니다. 또 다른 예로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남편과 저는 너무 달라요 하소연 글이 있었는데요. 글쓴이는 전 계획적인데 남편은 즉흥적, 전 아끼는 편인데 남편은 씀씀이가 큼, 이런 완전 상극인 생활습관 때문에 매일 부딪힌다고 했어요. 댓글 반응이 재밌습니다. 결혼은 실험이 아니랍니다. 처음부터 맞는 분 만나셨어야죠. 역시 끼리끼리 만나는 게 국룰 등등 처음에 로맨스였을지 몰라도 현실은 다르다라는 공감이 많았어요. 이처럼 서로 안 맞는 두 사람이 한 집에 사는 일상은 생각보다 스트레스가 큽니다. 극과 극은 통한다는 옛말보다 요즘은 유유상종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이 현실 조언인 거죠. 결국 많은 커플이 비슷한 취미, 비슷한 가치관을 공유하고 그게 행복의 비결임을 경험으로 터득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예외도 있겠죠. 가끔 완전 반대인데도 멋지게 맞춰가는 커플들을 보면 정말 노력을 많이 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커플들은 서로 존중심과 이해심이 대단한 경우겠죠. 하지만 그런 드문 사례를 일반화하기에는 위험하니 보통은 나와 결이 비슷한 사람을 찾는 게 안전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반대끼리 끌린다, 이 말을 믿고 계셨다면 오늘부로 살짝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다수 커플은 오히려 닮은 점이 많았고 그 공통점이 관계의 버팀목이 되었죠. 처음엔 반대라서 끌릴 수 있지만 결국 오래갈 인연은 나와 통하는 사람이라는 것, 데이터와 심리학이 모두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연애든 결혼이든 나와 비슷한 가치를 가진 사람을 찾는 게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일지 모릅니다. 그러니 이상형을 찾을 때도 나와 얼마나 결이 맞는가를 한 번 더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너무 다른 성향 때문에 속상한 연애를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너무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이런 고민 혼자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하는 심리학자가 만든 국내 최초 인성검증 결혼정보회사 결혼의 희연에서 전문가와 결혼 상담 받아보세요. 당신과 딱 맞는 인연을 찾는 더 현명한 방법 함께 고민해봐요. 여러분은 끼리끼리 만난다는 통계에 공감하시나요? 주변 커플들을 보면 어떤가요? 서로 닮은 커플, 정반대 커플 중 누가 더 오래 가던가요? 혹시 반대 성향이라 오히려 좋았던 경험이 있다면 듣고 싶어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과 경험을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결혼 엑스파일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